고맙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안양 만안구 출신 강득구입니다. 오늘 그 아침 아홉 시 반에 이렇게 이른 시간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것은, 어, 이 학기 전면 등교와 동시에 방과후학교 또한 전면 운영되어야 한다는 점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 학교 등교가 점차 확대되고 있고, 그리고 이 학기에는 전면 등교를 하는 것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 들어 초등학교 방과후학교 수업 운영도, 어, 많이 정상화되고 있지만 그렇지 못한 지역 그리고, 어, 그렇지 않은 학교도 꽤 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 인천의 경우 방과후학교 수업 재개를 권장하고 있지만 아직도 문을 열지 못한 곳이 다수 있습니다. 수도권의 초등학교 학부모들의 인식을 파악하고자 방과후 강사 노동조합이 서울, 경기, 인천 중심으로 수도권 초등학생 학부모 천오십팔 명을 대상으로 해서 삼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 긴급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아, 이 결과 학부모의 오십이 점 사 퍼센트가 학-, 방과후 수업을 전혀 운영하고 있지 않다고 답변하였습니다. 또한 비대면 수업 등 부분 운영이 약 이십사 점 삼 퍼센트 나왔지만 수업 참여율이 저조하여 학생, 학부모 모두에게 실효성이 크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과후 수업 중단 및 부분 운영으로 사교육비가 증가했다고 응답한 학부모는 무려 칠십이 점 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사교육비가 증가했다고 답변한 학부모 중 팔십구 점 칠 퍼센트가 방과후 수업 운영이 전면 재개되면 사교육비가 줄어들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출하였습니다. 소득별 방과후 수업 운영 중단으로 인한 사교육비 증가 여부를 분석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백만 원 이하의 저소득층의 약 칠십육 퍼센트가 사교육비가 증가했다고 응답했지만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의 고소득층의 가정은 오십칠 점 오 퍼센트, 천만 원 초과 소득 가정은 사십칠 점 육만이 증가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아, 이 결과가 시사하는 것은 방과후 수업 운영 중단이 저소득층 가구에 훨씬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데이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방과후 수업 중단 또는 부분 운영으로 인해서 자녀 돌봄에 어려움을 느끼고 있다라고 응답한 학부모는 약 팔십 퍼센트에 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방과후 수업이 전면 재개되면 자녀 돌봄 부담이 경감될 것이라는 기대가 학부모 중에 팔십오 퍼센트가 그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 년 초중고 사교육비 조사 결과에 따르면 지난해 사교육비 총액은 이천십구 년에 비해 십일 점 팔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 같은 기간 방과후 학교의 예산 총액은 오천삼백십이억에서 삼백구억으로 거의 구십오 퍼센트나 축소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이게도 사교육 참여 학생의 일 인당 사교육비는 이천십구 년보다 오히려 증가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학교 밖 사교육은 유지됐지만 사교육 완화를 이끌어온 학교 안 방과후 프로그램은 중단된 것입니다. 방과후 학교 수업은 초등학교 저학년의 돌봄은 물론 다양한 특기적성 수업을 통해 학습 격차 해소는 물론 정서적, 심리적 결손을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과후 학교 운영 여부가 학교 구성원의 의견을 수렴하되 학교장 재량이기에 방역 등의 어려움으로 거부하는 사례가 아직도 적지 않습니다. 학교 공교육이 전부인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방과후 학교 수업이 하루빨리 재개되어야 합니다. 이 학기 전면 등교 시 방과후 학교도 동시에 전면 운영으로 정상화되어야 됩니다. 이는 부모의 사회적 경제적 배경에 따른 교육 불평등을 완화할 수 있는 방안 중에 하나가 될 것입니다. 교육 격차 그리고 교육 불평등은 코로나십구 이후에 가장 큰 우리 사회의 숙제입니다. 아, 저는 칠월 초에 이 문제를 가지고 국회에서 정책 토론회를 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 학기 전면 등교와 그리고 동시에 방과후학교 전면 운영을 해줄 것을 교육당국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아, 교육격차 해소 그리고 교육 불평등 완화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지 좀 더 구체적이고 그리고 좀 더 어, 적극적인 어, 교육부의 에, 정책을 촉구합니다. 저는 방과 후 전면 수업을 할 수 있도록 우리 교육부 그리고 아, 지역 교육청 학교 단위에서 어, 이 학교 전면 등교와 함께 같이 고민해 줄 것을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예, 혹시 예, 예, 질문하실 언론인 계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오늘 시간 주신 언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아, 제가 아, 그 이제 국회의원으로, 아, 특히장 교육위원으로 아, 일한 지 일 년 됩니다. 저는 아, 국회 교육위원으로 있으면서 처음부터 아, 교육불평등 해소 그리고 격차 완화에 대한 고민을 해왔고 줄기차게 이 문제를 주장해왔고 이슈화했습니다. 아, 저는 작년부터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등교가 아니고 초등학교 전면 등교를 아, 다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럼에도 아, 이 부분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올 이 학기 때부터 전면 등교 적극적으로 할 수 있도록 아, 교육부, 교육청, 학교 단위 그리고 저희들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동시에 말씀드린 교육 불평등 완화와 격차 해소를 위한 아, 대책에 대한 아, 좀 더 적극적인 우리 교육당국의 고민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 언론인 여러분, 아, 우리 그 방과 후 수업 이 이 학기에는 좀 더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도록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